자, 그래서 저번 시간에 칠판으로 손필기했던 요 부분은 내가 카카오톡에 올려둔 그 사진 필기 잘 해와서 요 부분에다 같이 철해야 돼. 요 부분에 같이 철해야 되니까 잘 적어 오시고, 화요일날 검사할 거야. 적어 오시고, 오늘 요 뒷부분 지금 인쇄되고 있어서 뭐 화면을 먼저 좀 볼게. 뭐 감상, 맥락 이런 게 나오는데 그다지 중요하지 않아. 그다지 중요하지 않지만 읽고는 넘어가야 될 것들이라 간단하게 좀 하고 넘어갈게요. 오케이? 막 표현법처럼 완전 개중요하고 그런 부분은 아닙니다. 자, 밑에 보면 아까 얘기했다시피 칠판 손필기 부분이 어디서부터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손필기 부분이야. 손필기. 손필기. 필기 해와이. 손필기 하고 나서 여기 한번 여기까지 한번 읽어보세요. 그럼 나랑 했던 얘기들이랑 똑같은 얘기들이 더 나올 거야. Read 읽어오시고요. 자, 오늘 나갈 부분은 사회 문화적 맥락. 근데 어떻게 보면 이 사회 문화적 맥락은요, 이 반영론적 관점이랑 관련이 되게 깊어. 반영론이랑. 왜냐하면 읽어볼까? 창작 당시의 사회 문화적 환경이나 독자가 살고 있는 시대의 사회 문화적 환경. 자, 유학 이념, 우리 유교 이념이잖아. 그래서 우리 뭐 이렇게 아이돌끼리 노출이 심하고 그러면 막 옷 가려주고 그러면 유교걸 막 이런 거 하잖아. 유교걸. 그게 다 어디서 나온 말이야? 유교 사회 문화권에서 나온 그 맥락에서 나온 말이야. 그럼 예를 들어서 어떤 소설에 은성이가 그녀에게 보낸 메시지에는 숫자 1이 사라지지 않고 3일 동안 계속 있었다. 이래버리면 지금 우리는 이해가, 아, 여자애가 메시지를 안 읽는구나, 차단했나? 하고 이해하잖아. 한 40년 전에 삐삐 세대한테 숫자 1이 사라지지 않고 있다 하면 이해 못해. 왜? 그들은 우리랑 같은 사회문화적 맥락이 아니기 때문이야. 이해돼? 어렵지 않고요. 그 다음에 문학사적 맥락. 문학사적 맥락. 자, 여기서 이 사자가 무슨 사자냐면, 도현아 무슨 사자?
글사, 역사사.
낚였네. 역사 사자. 역사 사자. 역사, 국사, 동아시아사, 세계사 할 때 사자야. 그러면 예를 들어서 김도현 작가가 2000년대 초에는 아름다운 여성에 대한 시만 썼어. 2000년대 초에는. 근데 2000년도 중반부터는 엄마에 대한 시를 쓰기 시작했어. 근데 2000년대 후반부터는 자연주의, 자연친화 사상을 쓰기 시작했어. 똑같은 김도현 작가인데 김도현 작가의 역사를 쭉 보면 시대별로 바뀌지.
그때 쓰는 역사사자야. 그래서 우리가 아이폰 1세대, 2세대, 3세대, 4세대를 쭉 세워놓고 보는 게 아이폰 역사잖아. 아이폰 4. 이해돼? 그래서 밑에 읽어보면 이전 시대에 나온 작품들과의 연계성. 그럼 봐봐. 김광균이 90년대에는 모더니즘을 주도했었는데 50년대 들어오니까 전통과 자연에 대한 관심을 결합했대. 똑같은 김광균인데 김광균의 사로 보면 조금씩 바뀌고 있는 거야. 그런 걸 문학사적 맥락이라 그래요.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프린트 나왔을 거예요.
어, 허리야. 카강 인스타 라이브에 배은겸 나왔네.
라방에?
응, 여기다.
지금 사진 찍었던데?
박주윤도 있네. 얘 어제 서울 갔길래.
14부터 16이야. 14부터 16. 14부터 16. 너 지훈이 안 만나니?
네.
영훈이 안 만나? 리스펙에서도 만날 거 아니야. 아, 이번 주 화요일까지 만날 일이 없겠구나. 내가 갖고 있을게.
애초에 다음 주에 와요. 원주.
자, 그러면 아까 지금 14부터 16 줬는데 여기 상호 텍스트적 맥락 보자. 상호 텍스트적. 자, 상호 텍스트적은 예를 들어서 내가 이쪽에 필기를 좀 해보자면 이쪽에 예를 들어서 어떤 A라는 시를 있어. A라는 시가 있는데 이 시를 어떤 소설가가 이 시를 읽고서 너무나도 큰 감동을 받았다고 쳐보자. 어떤 시인의 시를 읽고서 너무나도 큰 감동을 받았어. 그래서 이 감동 때문에 창작을 했어. 뭘 창작했냐 하면 소설 Love 이 A라는 작품을 이름을 따가지고 Love A라는 소설을 썼다고 쳐보자. Love A. 그럼 나 봐봐. 나 봐봐. 모니터 봐봐. 이 소설 Love A랑 이 시 A시랑 아무 노상관이야? 아니지. 굉장히 큰 상관이 있겠지. 그럼 얘네 둘을 보는 거를 상호 텍스트적 관점으로 봐야 된다. 그런 말을 해요. 상호 텍스트.
이런 걸 상호 텍스트적 관점으로 봐야 된다고 얘기를 해. 적을 시간 줄게. 됐나요? 그럼 이쪽에 보시면 돈이 덜 적었다. 이쪽에 보시면 이 A시랑 이 소설 러브 A는 뭐가 있어? 여기 보이지? 제재, 구성, 주제 등의 측면에서 보이는 연관성. 그걸 상호 텍스트성이라고 하기도 해요. 상호 텍스트성. 실제로 이런 일이 많아. 이런 일이 많아요. 영화, 음악, 미술, 체육 다양해. 영화 청년이라는 영화를 보고 너무 감동받아서 이승철이 서쪽 하늘을 작곡한 거예요. 서쪽 하늘 넘어 노을은 지고, 그 노래 알아? 옛날 노래? 어쨌든 그것도 상호 텍스트성인 거지. 영화와 음악의. 또는 어떤 그림을 보고 어떤 시인이 감동받아서 시를 썼어. 그건 그림과 시의 상호 텍스트성인 거야. 이해돼? 요즘은 워낙 웹툰이 영화로 많이 제작되고 있어서 그것도 상호 텍스트성이야. 자, 그 다음에 심지어는 웹툰이 영화로 제작되는 그 트렌드는 올해 수능에도 나왔어. 지문으로 나왔어요. 지문으로. 자, 그 다음에 이제 숭고미부터 할 건데 이 위에 이쪽을 보면 뭐 미적 범주 이렇게 나와요. 근데 이 미자가 아름다울 미자야. 아름다울 미자. 아름다울 미자. 근데 우리가 국어에서 말하는 아름다움은 조금 범위가 달라. 니네가 아는 아름다움과는 달라. 예를 들어서 도현이가 우와 카리나 예쁘다, 우와 서륜 예쁘다 하는 그것도 미가 맞아. 미가 맞는데 문학에서의 미는 훨씬 더 넓어. 예를 들면 프란다슈의 개에서 개가 죽어서 주인공이 막 울어. 울 때 주영이도 책 읽다가 감동받아서 같이 울었어. 그것도 주영이는 미적 체험을 한 거야. 감동의 미, 공감의 미, 슬픔의 미를 느낀 거야.
이해돼? 혹은 어떤 영화에서 졸라 악당인 김도현이 당하기 시작해. 그동안의 모든 악업을 막 통쾌하게 당하기 시작해. 그걸 읽는 주영이랑 은성이가 너무 개사이다야. 아주 막 통쾌해. 막 신나. 아드레날린이 막 분비돼. 그것도 미적 체험인 거야. 그래서 국어에서 말하는 미는 범위가 되게 넓어. 그거 하나 이해해 두세요. 자, 그러면 그런 아름다울 미의 범위를 카테고리를 4개로 나눠 놓은 거야. 이렇게 숭고미, 우아미, 비장미, 골계미. 근데 이게 한 10년 전만 해도 수능에 되게 자주 나왔거든. 근데 요즘은 안 나와. 너무 옛날 이론이기도 하고 해서 잘 안 나오는데 혹시 모르지? 원고에서 화법 같은 데서 또는 작문 같은 데서 미적 범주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거기에 대해서 쓰라 또는 거기에 대해서 바르게 말한 아이를 고르라 하고 나올 수도 있어. 왜냐하면 이건 옛날 쌤들이 좋아하는 이론이거든. 근데 옛날처럼 자세하게 설명은 안 할 거야. 그만큼 필요 없어. 자, 그럼 밑에 내려가 보면, 근데 나가 살짝 진짜 핵심만 얘기할 거라 살짝 억까처럼 느껴질 수 있는데 구별만 할 줄 알면 돼. 우아미는 이거야. 우아하는 게 우아미야. 선생님, 그게 뭔 개소리예요? <laughs> 자, 우아하면 우아미. 예를 들면 어떤 사람이 이렇게 있는데, 산이 이렇게 있어. 이 산을 보고서 뭐라 느껴? 우와, 진짜 크고 아름답도다. 이렇게 느꼈어. 우와, 진짜 크고 아름답도다라고 감동받았지. 그러면 이때 느끼는 미가 뭐냐 그러면 우아미야. 우아미. 은성이가 어떤 아이돌을 보고 우와, 진짜 예쁘다. 우와, 진짜 여신이다. 진짜 예쁘다. 이건 우아미 느낀 거야. 알겠지? 우아미. 근데 그래서 이게 보면 보통 자연에 동화되었을 때 이런 말을 많이 하죠. 우와, 와, 저 산에 비하면 난 진짜 티끌만큼도 안 된다. 이야, 이런 게 우아미야. 반대로, 반대는 아닌데 숭고미는 좀 레벨이 달라. 숭고미는요, 얘가 똑같이 이렇게 있고 산이 이렇게 있는데 이 산을 보고서 아, 저 변함없음을 닮고 싶구나 또는 본받고 싶구나.
본받고 싶구나. 이런 걸 느끼면 이건 우암이가 아니라 숭고미야. 닮고 싶다, 본받고 싶다. 자, 잠깐 설명하고 적을 시간 줄게. 여기 보면 닮고 싶다, 본받고 싶다는 얘기 뭐냐 하면 어떤 높은 이상에 대한 얘기거든. 높은 이상. 저 산은 늘 변함없이 변하지 않고 똑같은 모습으로 충성스러운 모습으로 그 자리에 그대로 있었어. 나도 그런 사람이 되고 싶은 거야. 본받고 싶은 거야. 그래서 아까 은성이가 여기서 우암이 할 때 봐봐. 우암이 할 때 우와 진짜 예쁘다 하면 우암이랬잖아. 그럼 아이돌 보고 만약에 카리나 보고 우와 진짜 예쁘다 하면 우암인데 나도 성전환 수술해서 여자가 되고 싶을 정도다. 그럼 이건 숭고미인 거야. 숭고미. 이해돼? 자, 구별할 수 있어야 돼. 그래서 잠깐 필기할 시간 잠깐만 멈춰봐. 여기서 보면 까만 눈동자 살포시 들어 먼 하늘 한 개 별빛에 모두 오고, 까만 눈동자 진짜 예쁘다 해서 우암인데 그 눈동자에 별빛을 모은대요. 그 별빛이 뭐냐 하면 바로 여기서 말하는 높은 이상, 닮고 싶고 본받고 싶은 높은 이상을 얘기하는 거거든. 그래서 까만 눈동자 살포시 들어 먼 하늘 한 개 별빛에 모두 오고 복사꽃 고운 뺨에 아롱질 듯 두 방울이야. 눈물이야. 눈물이 흐르는데요. 그럼 이 눈물은 세상사에 시달려서 나는 눈물이거든. 세상사에 시달려서 나는 눈물, 괴로움도 높은 이상인 별빛으로 승화시키고자 한다. 더 높은 경지로 끌어올리고자 한다. 그건 숭고미인 거야. 이 정도만 알면 돼. 오케이? 적을 거 있으면 적어. 자꾸 뭐 적을 내가 자꾸 멈추게 해서 미안한데. 4시 15분 우보삼성. 4시 15분 우보삼성. 25분 현대리스트.
다 됐지? 자, 숭고미, 우아미 했고요. 다음 비장미. 내가 넘어갔다 하더라도 니네는 읽어봐야 돼. 나는 넘어가도 되지, 니네 넘어가면 안 돼. 근데 혼자 읽어볼 수 있는 충분한 부분은 내가 넘어가고 있어. 비장미. 자, 이거 슬플 비자입니다. 그래서 비장미의 핵심은 뭐냐 하면요, 바로 이겁니다. 좌절될 때 느끼는 아름다움이야. 좌절될 때 느껴지는 아름다움. 쌤 변태요? 좌절하는데 왜 아름다워요? 아까 얘기했잖아. 문학은 미의 범주가 좀 넓다고. 예를 들어서 봐봐. 자, 난 OTL 그러니까 OTL. 니네 이 OTL 이거 뭔 뜻인 줄 아니? OTL?
좌절.
좌절이잖아. 얘가 막 울고 있어. 울고 있어. 자, 주영이가 영화에서 여자 주인공을 구해갖고 등에 업고 자기야 이제 저 헬기만 타면 우리 나갈 수 있어. 걱정하지 마. 막 뛰고 있는데 등 뒤에서 여자친구가 총에 맞아. 그래서 죽어. 그래서 주영이가 여자를 안고서 막 울면서 눈물을 막 흘려 오열을 해. 그럼 그때 관객들도 같이 울어. 뭐 때문에? 비장미 때문에. 구출에 좌절됐잖아. 이해돼? 좌절됐을 때 비장미. 그 다음에 골개미라고 나오는데 골개미는 무조건 웃겨야 돼요. 무조건 이렇게 우스꽝스러운 게 나와야 돼. 익살스럽고 웃겨야 돼. 그래서 외울 때 이 골자랑 미자를 어떻게 외워야 되냐면 이렇게 외우면 돼. 골려주는 재미. 뭔가를 골려줄 때 나오는 게 골개미야. 뭔가를 골려줄 때 나오는 골개미. 그래서 니네가 좋아할 만한 골개미가 뭐가 있냐면 암행어사 출두요! 할 때 거기 있는 그 탐관오리들이 좆됐다 하고 막 도망가잖아. 도망가다가 이제 막 정신없는 짓을 하는 거야. 그래서 원래는 지 그 명패, 자기의 신분패를 들고 나가야 되는데 뭘 들고 나가? 거기 있는 닭강정, 땅콩강정 들고 도망가고, 또 어떤 놈은 니네 오줌 눌 때 고추 잡고 오줌 누잖아. 근데 어떤 놈이 너무 놀라가지고 고추 잡고 오줌을 놓아야 되는데 칼집을 잡고 오줌 누는 장면도 나와. 고추를 잡아야 되는 게 없고 칼집으로 오줌을 누는 거야. 이렇게 칼집으로. 그러면서 그 영화 보면 칼집은 들고 있고 밑에 바지는 막 다 젖고 있어. 칼집이 지 고추인 줄 아는 거지. 그러면 제정신이 아니고 막 웃기게 만드는 게 골개미거든. 골개미. 알겠어? 그래서 골개미를 약간 대학교 교재 같은 데 보면 골개미를 이렇게 표현하게 돼요. 어떻게 표현하냐면 있어야 할 것이 있어야 할 게 없을 때, 있어야 할 게 없을 때 느껴지는 게 골게임이다. 이렇게 얘기하거든. 있어야 할 게 없을 때 느껴지는 재미. 있어야 할 게 없을 때. 있어야 할 게 없을 때. 그래서 SNL 같은 거 봤을 때 누구더라? 여자 개그맨이 그 왕한테 첫날 밤에 이렇게 들러붙어서 전하 하면서 이렇게 옷고름을 벗었는데 분명히 앞을 보고 벗었거든? 근데 왕이 이렇게 잘 얼굴을 안 보고서 밑에만 보다가 이런 말을 해. 중전, 어찌 내게 등을 보이는 것이요? 그러는 거야. 있어야 할 게 없을 때. 자, 몇몇 이해했나 모르겠네. 어쨌든 자, 있어야 할 게 없을 때. 집에 가서 생각나서 웃지 마요. 너 졸리지 너. 자, 그 다음 볼게요. 부정적 상태. 마찬가지 여기 후딱 빨리 모르는 단어만 체크 빨리 할게요. 빨리 후딱 체크하고 문제 푸는데 얼마 안 걸려. 문제 여기선 더더욱 적게 걸립니다. 그리고 문제에서 2번은 풀지 마. 2번은 풀지 마. 일단 방송 종료.